지리산 계곡 바로 옆에 그림같이 펜션을 이렇게 잘 지어놓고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오늘은 날씨도 화창한 봄날에 또 지리산 자락으로 오랜만에 임장을 나와봤습니다. 봄 기운이 물씬 나는 지리산을 지나가다가 또 정말 동화책에나 나올 듯한 모습에 예쁜 펜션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매물로 나와 있군요. 자, 가는 길에 고로쇠 수액 링거를 나무마다 꽂아놨네요. 나무가 물을 저리로 흘리는 모습을 봤는데 저게 인터넷에 팔고 있는 가격을 이제 궁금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10리터에 4만원에 팔고 있네요. 그러면 보자. 리터당 4,000원 꼴이 되는데 휘발유가 리터당 1,600원이니까 휘발유보다 무려 2.5배 정도 비싸군요. 근데 갑자기 연료비하고 이걸 하고 비교를 왜 하고 있을까요? 자, 생계형 유튜브다 보니까 기름값하고 비교하는 게 몸에 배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새싹이 움트고 꽃피는 봄이 되면 이런 전원주택들에 어쩔 수 없이 눈이 갑니다. 겨울이나 동절기 때는 주위 환경도 칙칙하고 전원주택 같은 데는 별로 관심도 안 가던데 춥고 어두운 그 분위기에다가 자, 숲이 잘 드러나다 보니까 전원주택 주위에 무덤도 잘 보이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살짝 섬찟하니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봄이 되면 이제 그 무덤도 잘 안 보이고 채소도 심고 꽃나무도 심어보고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그래서 여기 이 집도 봄을 맞아 지나가다가 눈에 잘 들어와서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이 집은 다가구 주택인데 큰 집 한 채 4팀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2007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17년 정도 됐네요. 가까이 와서 보니까 이게 매물 현수막이 걸려 있고요. 아무도 없는 상태입니다. 약 한 10년 정도 영업하다가 매물로 내놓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 직격탄을 맞았겠지요. 매물 소개는 아닙니다. 그냥 구경을 와봤습니다. 바로 옆에 깊이가 2m 정도 되는 이 쏘 계곡도 있고 깊이가 허리까지 오는 계곡도 동시에 있어서 애들이 있는 이용객들한테는 정말 인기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게 개인주택 용도였다면 지금 촬영 순간에도 물소리는 좀 시끄러운 관계로 이걸 매일 물소리를 집에서 듣기에는 상당히 부담이 되고 거슬릴 것 같습니다. 아마 한적한 낮이나 밤이라도 창문을 열어놓기가 상당히 좀 힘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지을 때는 고려해야 될 사항으로서 물가 가까이 가지 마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점쟁이 찾아가면 여름에 물가 가지 마라 이런 말 많이 듣지 않습니까? 여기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현재 코로나를 겪고 인구 절벽의 시대에 접어든 이 시점에서 이제 이 펜션 사업이라는 것, 이걸 한번 이제 되돌아보면서 고찰을 해보면, 펜션이라는 게 저기 저 먼 외국에서처럼 자기가 사는 집에 2층이나 또는 별채에서 자신도 같이 살면서 오다 가다 하는 손님을 받아서 생활비에 조금 보태는 그 정도로서의 활용 가치, 그것은 모르겠지만 그 이상 일부러 땅을 사고 또 그 위에다가 크게 집을 짓고 해서 사업적으로 그 수채의 단독주택을 지어서 사업의 형태로 운영한다는 것은 정말 버텨내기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한국에서는 특히 이런 지방에서 정말 옛날 얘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 펜션이 또 성업하던 시절에는 카라반도 한 대 놔뒀을 정도로 여기는 꽤 잘 되는 곳이었습니다. 사실 펜션은 거의 여름 한철 장사인데 이제는 그 한철 장사만으로는 역부족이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멋지게 잘 지어놓고 이제는 이것을 매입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지리산에 놀러오는 인구 자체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펜션으로 용도를 쓸 게 아니고 구조 변경을 좀 해서 별장이나 또는 전원주택으로 내가 전원 생활을 하겠다 그런 용도로 쓰면은 모를까. 또 그러기에는 또 여기가 상당히 크기가 너무 큽니다. 전원생활 하러 오는 연령대는 보통 50대, 60대 이후일 텐데 부부 단둘이서 조용하게 살기에는 이 집이 너무 큽니다. 이 물건의 용도는 지금 조금 여러모로 좀 모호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우리는 계곡 구경하고 경치 구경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강발 따라 다니시면서 지리산 이 구석 저 구석 같이 다닌다 생각하시고 가볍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을 혹시나 생각하시더라도 자, 이렇게 예전에 유행하던 저런 미국식 목조주택은 일단 유지 보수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고요. 관리도 어렵습니다.
그에 반해 비록 친환경은 아니지만 공구리 집은 주인은 살기는 편합니다. 부식도 없고 파손도 좀 덜하지요. 예전에는 저런 목조주택이나 특히 통나무주택 저런 것을 마치 산장처럼 깊은 산속에 지어놓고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런 것보다는 일단 산속이라 하더라도 추가 돈이 안 들고 마음 편하게 그냥 살 수 있는 그런 집이 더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원에 가서 수리 비용이 몇 천씩 들면 곤란하거든요. 요새는 인건비와 자재비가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손만 대면 천 단위가 예사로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히 큰 수입이 없는 전원생활에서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면 낭패거든요. 그래서 오직 공구리로 강추드리는 바입니다. 자, 이 봄에 특히 우리 전원주택 이런 거에 대한 유혹에 우리가 덜컥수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전원주택에 대한 유혹이 들 때마다 한 박자 더 생각해 보시고 봄에 주로 많이 땡깁니다. 그때는 겨울까지 한 10달만 더 참아보시고 또 그 다음 해에 또 봄에 또 마음이 살랑살랑 움직일 때 또 10달 한번 더 참아보시고 우야둔둥 봄만 좀 잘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도 그래도 아, 저건 사야 돼 싶으면 한 3년 지나서 그거는 사야죠 어쩌겠습니까. 자, 오늘은 매매에 나온 지리산 계곡 옆 산장 펜션에서 자, 강발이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